국내외 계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우리가 이 지구상에서 서양 문명하고 동양 문명을 늘 비교해서 말하는 <clears throat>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태까지 이 타임 잡지를 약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것이 89년도에 스페셜 에디션으로 나온 타임지입니다. 이 타임지를 보면은 중국 내에 중국 사람들이 사는 모습을 갖다가 상세하게 도시와 농촌을 비교해 가지고 기술해 놓았습니다. 이 책에 보면은, 타임지에 보면은 <clears throat> 아주 별의별 그 풍속의 모습들을 갖다가 다 기술해 놨습니다. 그런데 오늘날까지 서양의 물질 문명이 고도로 발달함과 동시에 서양 사람들이 자기들이 이 지구상에서 으뜸가는 사람들이다. 그 외에는 다 내 발밑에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아왔습니다. 그것을 사회학적으로 뭐라고 말하느냐 하면은 백인 우월주의다 그랬어요. 백인 우월하다는 게. 이 백인 우월주의를 갖다가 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사회학적인 용어로는 이렇게 씁니다. 사회학적인 용어로 master morality라고 말합니다. 그럼 왜 제가 서양 사람들 백인 우월주의에 대해서 이 master morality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냐 하면은, 오늘날까지 이 서양의 미국이나 유럽을 가도 한국 사람이다, 중국 사람이다 하면은 완전히 그거는 노예로 생각합니다. 뭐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겠지요. 그러나 대부분 중국 사람이다, 한국 사람이다면 아주 dirty, 더러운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1930년대에서 40년대까지 이 모든 공원에 퍼블릭 파크에다가 중국 사람하고 유태인하고 개, 강아지, 개는 들어오지 말라 이렇게 써붙였습니다.
이걸 미국의 대학원을 다닐 때, 학교에 다닐 때 그 교수가 하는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교수가 유태인입니다. 제 지도교수 하던 분이 유태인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미국에서 유태인하고 중국 사람하고 개는 공원에 들어오지 no entering. 아주 금했습니다. 이 얘기를 제가 듣고서 그때 무엇을 생각했냐 하면은, 과연 중국 사람이나 우리 한국 사람이 그런 대접을 받아야 되느냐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제가 동양 철학하고 서양의 고전 철학하고 불교 철학을 공부하면서 느낀 것이 있습니다. 세계에서 최고의 그 문화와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것이 동양입니다. 그건 역사를 보면 압니다. 제가 저 사라진 무제국을 편찬해냈지만은 작년에 사라진 무제국의 그 문명의 뿌리가 다름 아닌 우리 동양 문명의 뿌리가 하와이라고 하는 사실을 사라진 무대륙이라는 것을 제가 입증해버렸습니다. 거기에서 연꽃이 사라진 무제국의 국화고, 그 다음에 장승 있잖아요. 장승. 장승이라는 게 이 돌로다가 천하대장군, 지하여장군을 만들어낸 것이 바로 장승입니다. 이게 거성문화의 아주 대표적인 걸작품입니다. 이 거성문화를 갖다가 이룩한 곳이 바로 사라진 무제국입니다. 근데 우리 한국에서는 사라진 무제국의 풍습과 관습과 그 다음에 부처나 보살이 입는 옷이 있잖아요. 그것이 바로 사라진 무제국에서 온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절에 가면은 대웅전의 불상이라든가 관세음보살상이 전부가 사라진 무제국에서 일어났던 문명입니다. 그래서 거기 근처에 살던 우리 동이족이 하와이, 히말라야산 고산지대로 피난해가지고 적어도 1만 년 이상의 빙하기를 거기서 지나면서 그 역사와 뿌리와 문화를 갖다가 보존한 겁니다. 그것이 다름 아닌 지금으로 보면은 15,000년 전 마고 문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오묘한 문화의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한국의 많은 기독교라든가 단체들이 연꽃을 저거 불교 거다. 그래서 연못에서 막 그냥 다 그걸 제거하고 뽑아내버리고 저건 불교 거다. 이런 식으로 잘못 역사와 문화를 이해하게 됐다는 것은 대단히 유감스러운 일입니다.
몇 년 전에 유명한 한국의 무소유를 주장하던 스님이 있죠. 근데 천안의 독립기념관에 연못에다 많은 연꽃을 심었는데 그거 어느 때 가보니까 차로 뽑았다는 거지. 이렇게 무지몽매한 우리 한국 사람들이 말이요. 과연 앞으로 희망 있는 민족이냐 하는 것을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과연 우리가 이렇게 역사와 문화와 우리의 그 문화의 뿌리를 갖다가 몰라가지고 한국이 정말 발전할 수 있느냐, 희망이 있느냐 하는 것을 생각해 봤습니다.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중국의 우리 동양 문명의 최고의 자랑거리가 한자입니다, 이게.